그럼에도 불구하고 행복할 수 있습니다. 감성부산댁 지음. 글쓰기의 힘. 글쓰기를 하면 어떤 부분이 달라질까요? 저는 이십사 년도 일월부터 지금까지 매일 아침 글쓰기를 실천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잃어버렸던 자존감을 찾았습니다. 글쓰기를 통해 얻은 가장 큰 선물이에요. 저는 글쓰기를 시작하기 전에 자존감이 낮았습니다. 나는 무능하다. 나는 할 수 있는 것이 없다. 모두 내 탓이다. 내 잘못이다. 라는 패배감에 휩싸였습니다. 하지만 아침 글쓰기를 통해 잃어버린 자존감을 찾았습니다. 힘을 주는 긍정 명언, 성공으로 이끄는 동기부여 명언, 제 글에 달리는 따뜻한 응원의 댓글은 글쓰기가 아니라면 감히 상상도 하지 못할 일입니다. 둘째, 내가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동안 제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알지 못하여 즐거움, 기쁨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사람들이 웃는 예능, 즐거워하는 영화, 좋아했던 스포츠 경기를 봐도 기분이 좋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글쓰기를 하면서 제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알았습니다. 저는 생각을 글로 쓰고 사람들과 소통하는 것을 좋아하나 사람 만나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대화보다는 문자, 영상보다는 글을 좋아합니다. 글쓰기가 가장 좋은 친구이자 삶을 지탱해주는 버팀목입니다. 내일 지구에 종말이 오더라도 나는 오늘 한 그루의 사과나무를 심겠다라는 말처럼 어떤 상황에서도 글을 한 편 더 쓸 것입니다.
참 지치고 힘든 하루였죠. 그래도 읽어줘서 고마워요. 내일도 같은 자리, 다음 한쪽에서 만나요. 우리 봄비의 오늘 한쪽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으로 매일 한쪽 잊지 말고 만나세요. 제발.